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는 지난 1일 2020년 경자년 새해 첫날을 맞이하여 오전 9시에 구로 차량기지 이전 예정지 밤일마을에서 박승원 광명시장을 비롯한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시민 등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로 차량기지 이전 반대 결의대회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결의대회에서는 공동대책위원회가 차량기지 이전 사업에 대한 경과를 보고했고, 국회의원 예비후보자가 반대 의견을 발표했으며, 이어 참석자 전원이 구로 차량기지 이전 반대 구호를 함께 외치며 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이날 대회는 도덕산 정상에서 진행된 신년 해맞이 행사를 마친 후 밤일마을로 이동하며 진행됐으며, 4월 15일에 개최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예비 후보자들과 지역 정치인과 공동대책위원회, 밤일마을 주민, 시민 등 민관정이 함께 힘과 뜻을 모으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새해 첫날 첫 번째로 이 자리에 모인 것은 광명의 미래가치를 지키기 위함이며, 구로 차량기지 이전은 광명시의 중심부인 산림축을 훼손하고 광명의 발전을 해치는 사업이라며 구로 차량기지 이전 계획은 원점에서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또한 공동대책위원회를 중심으로 시민들의 힘을 모아 철회되는 그날까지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동대책위원회 관계자는 새해 첫날을 맞이해 모두가 차량기지 이전 철회를 기원했고 모두의 반대 의지를 확인한 뜻깊은 자리였다며 모두의 힘이 모인 만큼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사업은 끝내 철회되고 말 것이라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였습니다. KBCS.